박명주정형외과 내과센터는 최고 수준의 진료 서비스를 위하여 최신의 초음파, 내시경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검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박명주정형외과 내과 건강검진센터는 각종 질환을 조기에 발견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건강검진을 비롯하여 환자 한 분 한 분의 건강 상태를 세밀하게 파악하고 개인별 맞춤 검진을 항목별로 진행함으로써 미래의 질병까지 예방하고 관리해드리는 맞춤형 원스톱 건강검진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건강검진은 일반 건강검진, 암검진으로 구분되는데요. 일반 건강검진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인 비만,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당뇨 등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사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진찰, 상담, 신장과 체중 등의 신체 계측, 시력검사, 혈액검사, 흉부 방사선 검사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연령대별로 골밀도 검사, 인지기능장애 검사, 정신건강검사, 생활습관평가 등이 진행됩니다. 암검진은 암을 조기 발견하기 위한 검사로 위암, 대장암, 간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폐암 검사 등이 있습니다. 소화기 내시경 전문의가 상주하여 보다 정밀한 위 대장 내시경 검사를 진행하며 검사 후 원장이 직접 환자분께 검사 결과를 자세히 설명하며 필요에 따라 식이요법, 생활습관 교정, 약물치료 등을 처방합니다.
박명주 정형외과 건강검진센터는 최고 수준의 진료 서비스를 위하여 다년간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모든 직원들이 최선을 다하여 환자분들의 건강한 미래를 약속드리겠습니다.